받는이의 마음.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도 늘 성실했던 현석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꿈에 그리던 로또 1등에 당첨된 것입니다. 통장에 찍힌 엄청난 숫자를 보며 현석은 욕심을 부리는 대신 따뜻한 다짐을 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나보다 더 힘든 누군가를 제대로 도울 수 있겠구나. 그동안 품어왔던 나눔의 꿈이 드디어 기회를 얻은 순간이었습니다. 현석은 곧 다가올 매서운 추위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곧장 공장으로 달려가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따뜻한 겨울 점퍼 1000벌을 주문했습니다. 최고급 솜을 넣고 정성껏 제작된 점퍼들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현석은 직접 점퍼의 지퍼를 올려보며 사람들이 이 옷을 입고 따뜻하게 겨울을 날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현석은 점퍼들을 가득 싣고 도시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를 찾았습니다. 그는 커다란 현수막을 내걸고 목청껏 외쳤습니다. 불우 이웃돕기 행사입니다. 겨울 점퍼를 공짜로 가져가세요. 지나가던 사람들의 시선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현석의 기대와 달리 사람들은 머뭇거리며 선뜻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한참이 지나도 사람들은 그저 멀리서 점퍼를 구경만 할 뿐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고개를 돌려 외면했고 어떤 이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쳐다보며 지나갔습니다. 공짜로 나누어 주겠다는 현석의 진심 어린 외침은 차가운 공기 속으로 흩어질 뿐이었습니다. 준비한 1000벌의 점퍼는 단 한 벌도 주인을 찾지 못한 채 그대로 쌓여 있었습니다. 그때 백발이 성성한 덕구 할아버지가 현석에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현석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청년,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가난한 사람이 있을 거라고 먼저 생각하는 법이라네. 자존심이 아니라 배려 때문에 선뜻 손을 내밀지 못하는 거야. 현석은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현석은 즉시 현수막을 걷어내고 새로운 글자를 적었습니다. 폐업 위기에 처한 공장을 도와주세요. 최고급 점퍼를 단돈 10,000원에 판매합니다. 현석은 이제 나눔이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거저받는 부담 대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명분을 선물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던 사람들이 하나둘 지갑을 열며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주민인 지훈 씨가 가장 먼저 10,000원짜리 한 장을 내밀며 점퍼를 골랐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옷을 저렴하게 사면서도 어려움에 처한 공장을 돕는다는 뿌듯함에 밝은 표정으로 지갑을 열었습니다. 구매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큰 힘이 됩니다. 현석이 허리를 숙여 정중하게 인사하자 점퍼를 산 은영 씨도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 옷을 싸게 주셔서 저희가 더 고맙죠. 공장 사정이 꼭 좋아지길 바랄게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아까보다 훨씬 따뜻하고 당당했습니다. 반나절 만에 쌓여있던 1000벌의 점퍼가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현석의 손에는 1,000만 원이 든 낡은 상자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보물은 사람들의 얼굴에 피어난 자부심 섞인 미소였습니다. 현석은 텅 빈 가판대 앞에 서서 차가운 겨울바람도 잊은 채 깊은 만족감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현석은 이 돈으로 100벌의 점퍼를 더 만들어 다시 팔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제 그는 압니다. 진정한 자선은 일방적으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받는 사람의 마음이 다치지 않게 그들의 존엄을 지켜주는 것임을 말이죠. 현석은 다시 작업실로 향하며 다음번에는 어떤 따뜻한 명분을 선물할지 즐거운 고민에 빠졌습니다.